전세계 brawler분들 안녕하십니까? 브롤스타즈를 사랑하는 남자 허숙입니다. 제가 요번에 또 담쟁이 벨 구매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식물을 조종하는 엘프 느낌인 것 같고요. 뒤에도 약간 요정같이 요런 망토도 있고, 하여튼 요 벨로 오늘 또 요맵 저맵 다니면서 스킨 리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자! 자, 가보죠. 첫판 듀오 showdown입니다. 우리 편 스프라우트네.
Time to shoot and loot.
일단 스킨을 좀 보면은 스킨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또 구독자인가? 안녕. 가끔 이제 저를 보고 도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돌아주시는 건 좋지만 게임 캐리해 주시길 바래요. 민규씨, 민규씨, 요거 한 방울씩 한번 잡읍시다. 저를 알아봐 주시는 건 좋지만 알아봐 주시는 만큼 캐리해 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띠용띠용. 물론 알아봐 주시는 것도 감사해요. 이렇게 쏴주면서 안 돼? 이게 안 돼? 야, 나 피했다. 여기서 좀 조심하긴 해야 됩니다. 아, 저걸 못 잡았나요? 아, 잠깐만. 이거 먹으면 나 죽을 것 같은데.
Oh, did you burn yourself?
오! 오! 살았다. 잠깐만, 다행이에요. 민규씨하고 저 잘해야 됩니다. 바로 그냥 여기 있지. 띠용? 띠용? 없니? 없어? 맞았죠? 뭔가 튕겨줬을 것 같은데? 자고 있다. 자고 있다, 얘. 앉아?
Mom never misses.
이게 안 맞아? 그렇지. 좋았고.
Well, this ain't no.
아니, 지금 11개짜리 제가 있거든요? 내가 튕겼나 본데? 한 방울씩? 한 방울씩? 아, 저거, 아, 이거 한번. 아, 한 방울씩 잡았는데. 아, 민규야. 민규씨 잘해야 됩니다. 민규씨 잘해야 돼요. 민규씨 캐리 믿습니다. 캐리 믿어요. 제발, 제발, 제발 부탁이다. 제발 부탁이다. 아, 날라온다, 날라온다. 최대한 도망가. 돌아, 돌아, 돌아. 뺑글 돌아. 내가 왔다. 좋았어. 민규씨 내가 잡는다. 민규씨 복수 내가 할게. 아니,
You messed with the wrong mom.
나 죽어요. 나 죽어. 나 죽어. 자, 다음 잼그랩입니다. 잼그랩.
My fizzle is ready to.
가보자. 일단 요 맵 같은 경우는 요 포탈이 있는데 요 포탈 쪽으로 저기 넘어오는 경우도 좀 있어가지고.
Oh, so you think you're tough, huh?
아, 이게 안 맞아? 맞았다. 아, 죽었다.
I'm gonna find you.
아, 내가 완전 잘못했어요. 제가 완전 잘못했습니다, 이거.
Oh, come on, let me show you. You messed with the wrong mom.
뭐야. 이거 잡아주고. <laughs> 저도 모르게 이거 공 쏴버렸네요.
Oh, did you burn yourself?
아!
Wrong mom.
아이, 정말.
First we shoot, then we loot.
약간 이거 우리 편이 조금 분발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잡았고 잡아야 돼. 그렇지. 완벽하게 다 쓸어버렸습니다. 와, 너무 좋았다. 하나 먹고 도망가자. 투투투투투투 투투투투투. 여기다 가지 썰어주고 잡아주고. 그렇지. 이거 뭐냐, 걔 카멜레온 올 수도 있어요.
That's why they call me the Golden Arm.
카멜레온 <laughs> 올 수도 있는데 너무 너무 성급하게 왔다, 카멜레오나. <laughs> 와, 이거 뒤로 돌아가서 썰어버린 건 나이스였다 진짜. 자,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클린 아웃이에요. Clean out.
Come on, let's go, gang.
아, 드디어 벨이 약간 좀 괜찮은 맵이 좀 나오긴 했네. 요런 널찍한 맵 벨이 나쁘지 않죠. 여기 맞췄고 살살 뒤로 빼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좋아요. 아, 여기에 한 대 맞췄고, 아, 맞췄고, 이게 안 맞나? 아, 잠깐만. 그렇지, 뽕 빼준 거 너무 좋았고. 일단 피를 좀 채워야겠는데요? 저 로봇 저거 그 다크 템플러다 맞습니다. 여기 안 맞나? 가제 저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그렇지, 한 대 맞춰준 거 너무 좋았다. 오! 일단 피를 좀 채울게요. 이거는 약간 클린 아웃 좀 천천히 해야 됩니다. 아, 이거 내가 맞아? 아, 피쳐. 여기. 아, 이거 내가 다 맞아줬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피 채울게요. 일단 피 좀 채웁시다. 아, 이거 내가 맞아주냐. 저거 잡아야 돼. 아, 이게, 아, 저거 맞췄는데. 여기 올 거거든요? 왠지 올 건데.
Don't make me go there.
아, 정말. 아, 정말. 잡아야 돼, 저거. 그렇지, 잡았고. 오! 이거 왜 이렇게 치열하냐? 일단 피를 계속 채워주죠. 이게 너무 게임이 약간 너무, 너무 피곤하네요. 그렇지!
Yeah, this ain't no glove of
자, 마지막 테이크아웃 남았습니다. 그렇지! 아, 너무 좋았어요.